공포의 우주에서 생존하라. 어둠과 고요 속에 숨어있는 살인 괴물들과 피가 튀고 뼈가 부러지는 잔혹한 전투를 경험하고 베일에 쌓인 외계 유물의 비밀을 밝힌다. 완전히 새로워진 공포 서바이벌 게임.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데드스페이스 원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이천팔 년에 출시된 데드스페이스 일 편을 이천이십삼 년에 모티브 스튜디오에서 리메이크하고 이에이에서 유통한 작품인데요. 게임의 스토리는 머나먼 우주로 여행이 가능한 가상의 미래시대를 배경으로 행성 채굴선인 이시무라호의 니콜 박사의 에스오에스 조난 신호가 지구로 도달하게 됩니다. 이에 구조대를 파견하고 우주선 엔지니어이자 니콜 박사의 남편인 주인공 아이작 클라크가 포함된 구조대가 파견이 됩니다. 게임은 이 구조대가 이시무라호에 도착하게 된 시간부터 다루게 되는데요. 이시무라호에 도착하게 된 구조대는 응답이 없는 우주선을 점검하며 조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괴물들의 습격을 받고 이시무라호 깊숙한 곳으로 모두 흩어지게 됩니다. 아이작은 공업용 절단 도구들로 자신을 무장하고 괴물들의 사지를 잘라 제압하는 법을 터득하게 되는데요. 아이작은 망가진 이시무라호를 고치며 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는지 진실을 파헤치고 니콜과 구조대를 찾아 이곳에서 생존해야 하는 이야기의 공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전체적으로 큰 흐름인 메인 스토리를 중심으로 그것을 보조하는 사이드 스토리를 추가함에 따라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이드 스토리로 아이작을 따라다니며 괴롭히는 헌터가 어떻게 탄생하는 과정을 보여주기도 하며, 또는 아이작이 구조대로 파견되기 이전에 그와 니콜의 이야기도 들려주고 있었는데요. 이시무라호 곳곳에 놓여있는 오디오 및 텍스트 로그들은 세계관을 설명해주고 이 사건이 바탕이 되는 힌트를 전해주기도 합니다. 이번 리메이크 작품에서는 아이작의 목소리 연기가 추가되어 캐릭터를 조금 더 감정적으로 만들어주었고, 더 이상 말이 없는 심부름꾼이 아니라 실제 살아있는 인물처럼 느끼게 해주어 플레이어가 더 게임에 몰입하게 해주었는데요. 스토리의 구성은 사건을 파헤치는 과정이 흥미롭고 중간중간 끊임없이 위기가 닥치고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면서 여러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 누굴 믿어야 할지 누가 적인지 의심스러운 상황을 보여줌으로써 긴장감을 올려주고 마지막 충격적인 반전까지 더하면서 게임의 이야기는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게임의 그래픽을 보시면 원작으로부터 환골탈태 수준으로 리메이크가 되었는데요.
아이작이 입고 있는 아주 멋진 작업복은 표면 금속의 빛 반사로 인해 반짝반짝 빛나며 화염 방사기에서 분출되는 타오르는 불부터 번쩍번쩍 빛을 내뿜는 레이저포까지 공상과학적인 상상을 그대로 재현해 놓았습니다. 거대한 이시무라호는 말 그대로 놀라우며 무중력 상태의 우주를 구현하고 그 속에서 유영을 하며 전투하는 장면들은 우리를 데드스페이스 세계관으로 푹 빠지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파편이 터져 날아가고 폭발 같은 효과도 아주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디테일은 데드스페이스 게임의 아트 디자인과 맞물려 그 시너지를 내고 있었는데요. 특히 징그럽고 역겨운 creature들을 보기만 해도 공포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였고 그것의 배경이 되는 참혹한 광신도의 사건 현장과 정신이 나가버린 사람들의 끔찍한 죽음 등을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그려냄으로써 더욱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술과 놀라운 그래픽의 구현 등은 매우 빼어난 작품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고사양의 하드웨어가 요구되며 제가 사양을 낮추고 플레이를 해도 이상하게 맵과 맵을 이동할 때 또는 활동이 많아지는 전투를 할 때 몇 번씩 버벅이는 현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저뿐만이 아닌 것 같아 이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았으며 피 범벅이 되어 있고 사지가 절단되는 장면들이 매우 많이 등장하여 이러한 자극이 피로감을 주고 고어한 장면들을 싫어하시는 분들께서는 게임에 거부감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을 플레이를 보시면 유려한 그래픽을 바탕으로 아이작 어깨 위로 보이는 삼 인칭 시점으로 진행이 됩니다. 액션 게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괴물들이 등장해 주인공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미래의 다양한 공업용 절삭 도구를 사용해 이 돌연변이 괴물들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흔히 다른 좀비 괴물들이 나오는 게임처럼 헤드샷을 맞춰 좀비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 게임에서는 팔다리의 관절 부위를 파괴해 괴물의 움직임을 봉쇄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플레이는 세심한 컨트롤이 요구되는데 게임의 컨트롤이 매우 어려워 적을 쓰러뜨리기가 어려웠습니다. 또한 탄약의 개수도 매우 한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늘 부족하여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쏴야 했는데요. 이러한 점은 불편하기보다는 오히려 잘 죽지 않는 괴물들에게 신중하게 대항해야 하는 점이 전투의 긴장감을 더해주었고 괴물들이 등장할 때 뜬금없는 곳에서 깜짝 놀래키며 등장해 공포를 주었습니다. 또한 여러 명이 한꺼번에 덤비기도 하여 주변의 지역 및 사물들을 이용하거나 시간을 멈추는 특수 기능을 쓰는 등의 전략적인 전투를 해야만 했는데요.
보안 시스템이란 독특한 시스템이 있는데 이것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등급에 따라 열리는 상자나 방들이 있었습니다. 등급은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거나 사이드 퀘스트를 클리어하며 등급을 올릴 수가 있었는데요. 또한 퍼즐같이 교묘하게 숨어있는 방을 찾아내는 소소한 탐험의 즐거움도 있었습니다. 게임은 초반에 이시무라호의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며 신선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었지만 중후반부로 게임을 플레이할수록 왔던 지역을 다시 방문하는 일이 생기면서 새로움이 사라지고 지루함을 느끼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복된 지역을 탐험할 때에도 어디선가 들려오는 비명소리나 분명 다 해치우고 지나간 자리에서 또 다른 괴물들이 튀어나오는 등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긴장감은 오디오 디자인과 맞물리면서 아주 극대화된 공포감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 게임의 공포 부분의 반은 오디오 팀이 이루어낸 결과물일 정도로 음악 디자인이 매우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게임 데드스페이스 원 리메이크에 대한 종합적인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공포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제가 생각한 이 게임의 단점으로는 게임 플레이의 중후반 정도에 가시게 되면 퀘스트나 그 목표의 위치를 살짝만 바꿔서 같은 맵을 반복해서 돌아다니게 만들어 놓아 지루하고 일부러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고 하는 꼼수 같은 느낌이 들었으며 게임이 고사양의 하드웨어가 요구되고 지역 이동 시 버벅이는 프레임 저하가 있었으며 또한 고어적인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일부 유저에게 피로감을 주거나 호불호 갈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게임 속의 빛 반사, 질감 표현 등이 사실적이고 너무나도 빼어난 그래픽 효과를 자랑하며 이 게임만의 독특한 아트 스타일과 세계관, 그리고 캐릭터 및 creature들의 외형은 플레이어들의 흥미진진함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공포게임답게 무서운 분위기를 잘 만들어냈으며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jump scare도 곳곳에 숨어있고 특히 공포스럽고 경이로운 오디오 디자인은 저를 게임하는 내내 벌벌 떨게 만들었는데요. 또한 오리지널에서 약간 추가된 스토리는 세계관의 이야기를 확장시켜주고 있으며 주인공 아이작의 보이스 연기도 추가되어 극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장점들로 미루어 볼 때 확실히 이 리메이크 작품은 원작을 뛰어넘었으며 공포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 중 단연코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였는데요. 고립된 우주에서 역겨운 생명체들과 생과 사를 넘나드는 치열한 전투를 벌이며 극한의 공포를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도 너무 재밌게 플레이를 하였으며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게임의 가격은 스팀 기준 정가 육만 육천 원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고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팔십칠 점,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리뷰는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고 느낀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시청자분들과 생각이 다를 수 있으며 여러분들이 게임을 플레이하시기 전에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팅티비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